저희는 연날리기 이제 하고요. 워터하우스 가서 물놀이 하러 가려고 해요. 지금 연날리기 하시는 가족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렇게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워터하우스예요. 여름에는 이 실외 수영장도 이제 운영을 하는데 날씨가 추워서 이제 물도 다 얼고 이제 눈이 이렇게 쌓여 있어요. 워터하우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워터하우스 내부예요. 네, 의자가 앉은 곳이 있고 이렇게 이쪽 문을 열고 이제 걸어가시면 노천탕이 있거든요. 문을 열고 산속에 있어서 이제 바깥 공기는 차가운데 물은 따뜻해요. 옆쪽에 사우나가 있고 보글보글보글 따뜻한 물 속으로 들어가면 너무 따뜻해요. 노천욕을 좀 즐기신 후에 이제 사우나에 가서 따뜻해. 저희는 H4로 배정을 받았고요. 이제 펜트하우스를 찾아서 가는 길이에요. 여기는 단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차를 타고 1분, 2분 정도 이동을 해줘야 돼요. 쭉 가고 있어요. 도착, 주차하고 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묵을 숙소 펜트하우스고요. 그 펜트하우스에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형이랑 확장형이 있어요. 저희는 확장형에 묵을 예정이고요. 가도록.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 지금 우리가 입구에 들어서면 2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타거나 아니면 계단으로 이동이 가능해요. 저는 먼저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을 누르고 자, 도착. 아까 보였던 계단이고요. 자, 거실이에요. 거실 너무 좋네요. 일단 먼저 거실이 풀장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여름에는 이제 아이들하고 놀기가 너무 좋은 곳인데 지금 날씨가 너무 추운 바람에 풀장에 물은 다 빠져 있는 상태고요. 자, 그래서 통과해서 방으로 방, 거실과 같이 있는 방이고요. 여기는 거실에 붙어있는 화장실. 좋네요. 가운데 욕조가 있고 여기는 샤워. 자, 빨리 하겠습니다. 여기는 간단히 스낵, 먹을 수 있는 스낵이 있고요. 이곳은 아까 야외 풀장이랑 연결되는 통로예요. 그리고 이쪽에도 방이 또 있어요. 이렇게 방이 또 있고, 화장실. 마지막 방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히노키탕처럼 이런 식으로 해서.